말씀을 드릴 수 있고, 봅시다. 또 봐요. 이제 왁사 잘 싸우는 거 봤죠? 힐량 나쁘지 않고 힐량 나쁘지 않고. 자, 감태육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죠? 감태육 날아다닙니다. 감태육이 좋아요. 이제 시즌 쓰리가 더욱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템포가 빨라졌기 때문에 제방, 이, 감태, 어, 감태 시리즈, 감태 플러스 알파 얘네 좀 어떤 형태도 좀 바뀔 것 같아요. 그리고 금범군, 금범군의 출현, 금범군도 있기 때문에 뭔가 이런 조합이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감태 육이 제일 낫다. 그 다음에 감태정이고, 그 다음에 감태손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시즌이에서는 좀 이랬는데 시즌 쓰리에서는 좀 바뀌었다고 봐요. 저는 감태 육이 뭐 나쁘지 않다 라는 생각하는데 여기가 이제 감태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왜냐하면 템포가 빨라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제어기 상태 자체도 되게 뭐랄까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빠르게 태사자가 뭐 용맹한 사수 넣어주고 하는 게 좋긴 한데, 그런보다도 저는 다른 덱들을 좀 살펴봐야겠지만 저는 성급하게 좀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태사자에 들어가는, 들어가는 전법도 전법의 변화, 변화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금범군의 이제 출현으로 그 효율을, 어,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상향을 쓴다라고 생각해요. 사용한다. 이런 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태사자한테 들어가는 전법은 바로 용맹한 사수 대신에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티어 덱들을 이제 카운터 치기 위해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애들이 많이 보이니까 이게 지금 금단의 비술이 지휘거든요. 지휘의 뭐 이 사별삼일도 패시브이기 때문에 새로운 전법이 나왔죠. 새로운 전법이 나왔는데 바로 이거를 들어야 된다 봐요. 저 솔선수범. 이 상대의 액티브 발동을 방, 그 감지하는 것도 좋은데, 방지하는 것도 좋은데, 아예 이런 걸 줌으로써 상대의 어떤 회피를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나라 덱은 저는 한다면, 어, 감태 육, 네, 육손은 뭐 이런 데 쓸 수 있잖아요. 육손 제갈량 사자. 그래서 감태 육보다도 뭐 이런 거 이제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금범군도 사용할 수 있고, 여기 아까 사건 전법 이름 까먹었다.
뭘 쓰면 되면, 그러니까 저는 이 감태손을 좀 추천드릴 것 같아요. 앞으로 일단은 정보를 좀 더 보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확인을 할 것 같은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감령이 이제 그 금범군 들고 월제 사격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금범군 자체가 연격을 얻으면 되게 좋아지는 그런 전법이죠. 보시면은 이제 일반 공격 시 확률적으로 패배 상태를 부여하는데 이 데미지가 그렇게 막 높진 않지만 그래도 어, 패배 상태의 서-, 상대한테 이제 한 번 더 공격을 했을 때는 무기 공격을 하면서 거기다가 회복도 해요. 병력 회복도 하기 때문에 또 감령이 들게 되면 이런 효과도 있죠. 어, 예, 크리티컬 효과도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게, 어, 뭐랄까 경봉 같은 거를 좀 들어주는 거, 뭐 손상향 이제 강공의 무모를 드는데 그게 그냥, 어, 경봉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 좀 듭니다. 태사자가 일단 연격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다가 이제 뭐 적군제압, 적군제압, 강공을 드는 게 낫겠네요. 얘한테 들어가면 무쓸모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적군제압이랑 하나 뭐였죠? 아까 이름 뭡니까? 찾아봐야겠다. 백마전투, 솔선수범. 요걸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그 뭐랄까 회피 모면 자체가 이제 티어 덱이 됨으로써 이런 식으로 카운터를 좀 쳐야 되지 않을까. 저의 지금 뭐 단기적인 안목으로는 그래요. 좀 더 봐야겠죠. 어떤 식의 덱을 많이 쓰는지, 트렌드가 어떻게 되는지는 봐야 되는데, 저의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금범군 효과를 많이 쓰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 무모가 또 이제 좋아질 수 있는 게 시즌이에 비해서 메타가 빨라지면서 제어기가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제어기가 되게, 되게, 되게 중요해짐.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무모를 드는 손상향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감태정보다는 이제 좀 패시브한 느낌보다는 액티브하게 좀 더 빠르게 후탕을 하는, 그러니까 가후가 계속 이제, 어, 액티브 전법을 쓰기 시작하면 막을 수가 없으니까 초반을 좀 노리는 식으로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감태손, 감태욕 이게 좀 이제 비슷해지지 않았나 싶어요. 금범군의 출현, 그리고 사건 전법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시너지를 맞춘다면 손상향을 차라리 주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도 좀 듭니다. 전보를 좀 더 보죠. 그러면 이게 뭐죠?
또 뭐 요거는 이제 감태육이 좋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사기가 좀 차이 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도 정말 좋게 잘 싸운다. 용감한 제비 들었는데 데미지 나쁘지 않고 그런 식으로 싸운다. 금범근 들어간 것도 보고 싶은데, 야, 이거 잘 싸우죠. 감태육도 보시면은 얘네가 이제 티어 덱이라 그랬는데 어, 잘 싸우죠. 나쁘지 않죠. 정말 종이 들어가는 게 핵심입니다. 감태육. 네, 뭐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제 거 보시고, 일단 태사자의 어떤 티어가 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용맹한 사수를 쓸 수 있기 때문이죠. 뭐 솔선수범이랑 용맹한 사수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 애들한테 좀 더 카운터를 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용맹한 사수도 좋은데, 좋은데 그 회피, 모면이 되게 좀 저는 짜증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조합을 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은 육손 법정 채문이 이게 뭔 근본 없는 조합인가 하실 텐데, 바로 이게 삼세진을 쓰기 위한 조합이에요. 이게 보시면 티어가 낮아 보이죠? 낮을 수밖에 없죠. 근데 보시면 코스트가 삼, 사, 칠 해가지고 십사밖에 안 됩니다. 이게 지금 초반 성장을 위한 덱이에요. 이렇게 키우다가 육손, 제갈량, 좌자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거죠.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코스트 올라가면서 초반 성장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키운다는 거. 채문이의 어떤 필요성이 좀 올라갑니다. 제 그 뭐야, 어, 제 영상 보셨겠죠? 그 시즌 쓰리에는 달라지는 점 해가지고 파트 원, 파트 투로 올렸는데, 어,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예비병을 빼면 예비병으로 백 퍼센트 환불이 되는 그 초보자 효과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초반에 성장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능통 사귈 것 같은데 사람들이 안 쓰네요. 글쎄요. 전 왜 안 쓰는지 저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한번 써보고 싶어요. 이 능통이 좋을 수 있는 거는 음, 이거는 사실 능통은 시즌 사에는 티어 영이라고 하더라고요. 영 티어라고 하는데, 왜냐하면 그 뭐야 저기 주태라는 무장이 새로 나오면서 주태 능통 손상향이 영 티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태라는 무장이 나와요. 철벽의 육체. 이 친구도 이제 공격력을 강화시켜주는 분담 피해하면서 병력 피해도 증가하고 이렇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네가 쓰는 게 안 나오겠지만 능통이랑 주태랑 손상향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어, 태사자 써도 좋을 것 같은데 나는 왠지 모르겠는데 손상향이 더 딜량이 높은가 봐요.
아무튼 그때 가봐야 알겠죠. 생각으로는 다른 게 좋을 것 같은데 왜 손상향을 굳이? 손상향이 딜량이 좋긴 해요. 나쁘다는 건 아닌데 회사자가 이제 저거 되면 열전도 있고 손상향이란 무장은 저 하나 갖고 있는데 언젠가 쓰게 되겠죠. 이 무장 자체가 딜량은 진짜 좋아요. 이게 너무 좋습니다. 사실 피해가 너무 많이 올라가요. 진짜. 엄청난 전법이에요. 그건 확실합니다. 연격을 빨리 주면 줄수록 좋아지는 무장이라고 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넘어가 봅시다. 아, 또 사기 영인데 구십육 상대로 그지 않게 싸웠다, 그죠? 확실히 요놈들이 이제 좌자 자리를 화타가 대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좌자가 쓰는 이유는 상병과의 어떤 시너지가 잘 맞는 건데, 얘네는 이제 상병 안 쓰니까 공병이잖아요. 그러니까 백마의 종을 줬다 하면서 화타를 써도 되겠다 생각이 듭니다. 화타를 쓰면 되겠다. 아, 저 이제 매번 말씀드리는데 이거를 이제 홍콩 서버에 계정을 만든 다음에 한국 클라이언트로 똑같은 그 구글 계정을 접속을 하시면은 접속이 됩니다. 로그인 때 서버 리스트가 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대단하죠, 이거. 데미지가 장난 아니게 바뀌었어요. 유관장을 그냥 피떡으로 만들었어요. 잠깐만요. 아, 여러분, 드디어 헤드셋이 왔습니다. 헤드셋. 브리츠. 여러분과의 디코를 하기 위해서, 방송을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 손상향 결맹 들면 어때요? 저는 그거 제 영상 있는데 그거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나쁘지 않은데 그걸 쓰시려면 다른 애들이 전법을 되게 버프를 많이 갖는 전법을 가져야 돼요. 병봉이라든지 손권을 이제 같이 써야 돼요.
제가 그래서 올렸던 게 그거 있죠. 저는 손손손이 좋아 보입니다 하면서 올렸던 거. 어떤 분이 제 영상 보고 그걸 하셨더라고. 어, 종이 가방을 주네? 리치. 색깔 나는데? 이쁜데? 간지나네? 아, 이거 멋있습니다. 시즌 쓰리의 최강 장수는 글쎄요. 제갈량? 어, 저는 제갈량이라고 봐요. 오히려 제갈량의 티어가 올라갔다고 봐요. 발동률이 이제 거의 백 퍼센트에 수렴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그만큼 카운터 치기가 좋겠다. 제갈량이 오히려 필수로 쓰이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거를 이제 만들어내는 애들이 이제 가후가 있겠죠. 시즌 쓰리에서는 가후가 큰 공명점이겠다. 아, 뭐야. 가방 안에 가방 안에 가방 안에 가방이네. 누가 보면 명품 산 줄 알겠어. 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방부제도 있네, 방부제. 와우. 마이크도 있네요. 마이크는 필요 없는데. 뭐, 요 정도. 이따가 롤 한 판 해봐야겠다. 하고. 보이시죠? 어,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입니다. 말도 안 되죠. 보시면 가후가 데미지가 장난 아니에요. 이거 한번 로그를 다시 볼까요? 이거 다시 보기 한번 할까요? 어떤 식으로 좁혀는지. 병력 차이는 좀 있네요. 병력 차이 좀 있는 거 감안하시고.
기묘한 계책은 곧 승리를 위한 것이다.
장태손에서 결맹, 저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관운정의 실력을 보여주마.
차라리 그냥 강공, 강공을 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결맹 대신. 연격 효과를 얻어야 좀 더 빨리 딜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승리할 계책.
아, 예, 뭐 삭제할 필요 없어요. 그냥 기존에 한국 서버 만드셨던 거 있죠? 그러면 그거 구글 계정으로 홍콩 서버 구글 계정을 똑같이 만드시면 돼요. 어, 그래도 공포 걸린 거 하고 보면 뭐 관우한테 관우 데미지 왜 영이야? 아, 회피했구나. 데미지도 안 들어가죠.
기묘한 계책은 곧 승리를 위한 것이다.
혼란 걸려서 지들끼리 싸우고 난리 났죠? 네, 같은 계정으로 하시면 됩니다. 구글 같은 계정. 뭐 이 정도 됐죠? 데미지 뭐 반 봤으면 끝났다. 됐죠? 아, 그러면은 다음 거. 확실히 압도적이야. 사기 백인데 사기 영한테 레벨 차이도 안, 레벨, 레벨 오히려 얘네가 좀 낫죠. 그러니까 삼십밖에 안 되긴 한데. 어, 방패병이라는 것도 있지만 도원 방패가 좀 이제 좀 또 지는 느낌. 왜냐하면 얘네가 도원 방패가 좀 핫했던 이유가 이 제방법을 어느 정도 그래도 그래도 할만하게 만들어주는 이 도원결이었는데 기병덱이 좀 핫하게 뜨니까 얘네가 좀 바뀌어야 될 필요성이 보입니다. 창병으로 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오히려 다른 느낌으로 제갈량을 넣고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또 이렇게 이겼네. 그래도 제 방법이다 이건가? 사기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합니다. 사기 차이 많이 나고 진, 진급도 되게 많이 됐고, 일단 제갈량 자체가 어, 얘네한테 제약이죠. 아우 자체가 이 제갈량한테 이렇게 네 번씩 쓰는데 이렇게 됐다는 거는 뭐 신기묘산에도 몇 번 터졌다는 소리겠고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겠죠.
홍콩에서는 이 법정한테 무당비군을 주는 게 좀 트렌드 같아요. 법정한테 무당이 주고 앵부를 이렇게 주면서 하는 식 하더라고요. 일단 이건 사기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확실하게 뭐가 좋다라고 말하기 좀 힘든데, 그래도 제 방법이다. 도원방패보단 그래도 할 거 했잖아요. 그죠? 일단 뭐 병력 차이도 좀 낮고 그렇지만 어 이렇게 썼네요. 금범군 썼는데 이제 손가 손건을 썼네. 손건을. 어 그죠? 손건도 또 나쁘지 않죠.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담태손, 이게 손건도 되겠다. 그죠? 손건도 손건 뭐 일기당천 이런 거 뭐 여러 가지 되겠죠. 뭐 극강무도. 난 오히려 이 손건을 주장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하면 버프가 많이 올라가니까 뭐 숨겨진 계책도 나쁘지 않은 전법이긴 한데, 한다면 요거는 일기당천 극악무도 넣으면서 주장을 넣었으면 얘가 이제 태사자가 연격을 하기 때문에 자단동남 얘 효과가 잘 보죠. 보면 이제 버프가 올라가기 때문에 태사자랑 손건이랑 되게 조합이 잘 맞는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한다면 저는 여기 이 자리에도 병봉 같은 걸 주는 건 어떨까 싶기도 해요. 병서를 좀 연격 같은 걸로 주나? 어, 불용즉사 이런 걸 주고 이런 거. 근데 불용즉사 하면 치료금지라 가지고 금범군의 제대로 된 효과를 보기 힘들긴 하죠. 사기가 좀 낮긴 하지만 그래도 감명덱은 쓸만하겠다. 자, 그리고 우리가 드디어 떡상한 여포, 여포가 떡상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이게 지금 베스트 덱입니다. 베스트 덱. 이제 최강의 덱은 좀 아니겠지만 얘네한테 살짝 지는 느낌이 살짝 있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아무래도 그래도 좀 약해요. 왜냐하면도 아니고 뭔가 좀 파워가 좀 밀리더라고요. 그래도 강한 티어 덱이다. 얘네가 한 영 티어다. 그러니까 뭐 저는 아마 얘가 이제 영 티어라고 쳤을 때 영 티어, 영 티어 티어라고 쳤을 때 얘네는 한 조금 밀리는 것 같아. 영 점 이 티어. 얘네는 조악사 한 영 점 한, 얘도 한 영 점 일 티어, 이 티어, 영 점 일오 티어? 한 뭐 요 정도 되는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여포, 여포 덱이 너무 좀 소수점 했나? 한 일 티어 합시다, 일 티어. 얘도 일 티어. 반올림 해가지고 여기 일 티어 좀 들어간다 봐요. 저 여포 삼 세자. 이 덱이 딱 이렇게. 이거 딱 이게 지금 뭐랄까, 갑자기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 정석, 정석. 여포덱의 정석입니다. 여포가 태사자. 하나씩 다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이제 태사자 자리에 사실 처음에는 감령에다 금범군 넣으면 어떨까 생각했었거든요. 이러면은 여포가 자기 회복도 하고 진퇴양난 해가지고 또 시너지도 많이 보겠다 했거든요. 삼세진 넣고 여기에 이제 이 자리를 저는 그 생각했던 게 능통이랑 학소 같은 거 갈면은 나오는 전법이 있는데 용감한 자태라고, 이게 이제 전체적인 애들이 사-, 그 책략 피해가 삼십 퍼센트가 줄고 일반 공격과 돌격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이게 완전 여포덱이다. 어. 이게 지금 용감한 자태를 주면은 용감한 자태를 주면은 우리는 받는 피해가 삼십 퍼센트 주는 거예요. 책략 피해가. 그러니까 여포가 지력이 낮기 때문에 용감한 자태의 어떤 효율이 엄청 올라가죠. 엄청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는데 일기당천에다가 뭐 여러 가지 귀신의 힘, 극악무도 뭐 이런 거 이제 아무거나 전법 주면 되겠죠. 이렇게 되는데 보세요. 가장 큰 문제는 얘네를 잡기 위해서는 얘네가 모면 효과가 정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하나가 비는 게 뭐냐면 솔선수범이 들어가야 돼요. 솔선수범이 그나마 티어 덱, 얘네를 잡기 위한 티어 덱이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조악사 얘네도 지, 그 지휘와 패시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떤 솔선수범 자체가 메타를 흔들 수 있는, 그래서